플러스 하우스 프라우스입니다. 청주에 있습니다. 오늘은 서원대입니다. 청주시 서원구 모충동이죠. 방들이 한두 개씩 나오는 여름학기라 그동안 미뤄뒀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보이시는 요 정면이 서원대학교 후문이라고 하지요. 서원대학교는 후문이 메인 상권입니다. 학생들은 대다수 이 문을 지나다니죠. 오늘 주택은 약 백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고요. 이 언덕길을 내려가시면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. 학교 근처에 이렇게 다중주택들이 많이들 있습니다. 첫 번째 사거리, 여기서 학생들은 보통 왼쪽으로 해서 버스를 타러 갑니다. 우리는 직진으로 갑니다. 오른쪽으로 하나, 둘, 세 번째, 네 번째, 요 주택입니다. 차에서 내려서 제대로 비드리죠. 이천십일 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. 대지가 오십삼 평, 연면적이 팔십삼 평, 총 세 개 층으로 각 층마다 원룸 여섯 개씩 있는 건물입니다. 학교에서는 바로 인근거리죠. 현재 전세는 없고요. 모두 월세로만 운영하고 계십니다. 현재 서원대에서는 열 손가락 안에 드는 방 많은 건물이고, 또한 지가 항상 싸고 방 많은 건물들만 비들이는 스타일이라서 리모델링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가끔은 수리 필요 없는 건물들, 그 중에서도 수익률은 좋아야 하니까 방은 많은 건물 있으면 가끔씩 비드릴게요. 들어가시죠. 일 층 원룸 여섯 개 있지요.
이 층에 역시 여섯 개 원룸이 있습니다. 빈방 하나 보시죠. 요 정도의 모습만 갖추면 학생 상대로는 이상 없습니다. 풀옵션, 주방 분리형 구조주, 일 인이 거주하기에 편리한 주택으로 보통 학교 근처에 이렇게 생긴 원룸들이 많습니다. 보통 여학생들이 많이 살아요. 삼 층도 여섯 개의 원룸이고요. 삼백육 호를 보시죠. 여기는 모든 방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. 주방과 분리가 되어 있는 공간에 화장실과 싱크대가 있는 거죠. 조금씩 다를 뿐이지 거의 다가 같으니까 대충 보시고요. 옥상은 이렇게 잠궈두고 사용하셔서 못 보여드립니다.
매매 가격은 오억 칠천입니다. 허름한 주택만 보여드리다가 이런 것도 비드립니다. 총 열여덟 개의 방이 있는 해당 주택은 서원대에서 손에 꼽히는 방 많고 수익률 좋은 주택이에요. 현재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비대면 수업을 하니까 올해는 공실이 좀 있습니다. 하지만 정상적으로 수업이 된다면 방이 열여덟 개나 되니까 수익도 많이 나실 겁니다. 월세 임대방의 평균 시세는 이십팔만 원 정도 잡으시면 무리 없으실 겁니다. 작년도만 해서도 오백만 원 정도 월세 수입이 들어오는 상황이었지요. 학교 최인근의 입지로서 총 세 개 층으로 각 층에 원룸 여섯 개씩 도합 열여덟 개의 방이 구성되어 있지요. 또 다시 좋은 매물 들고서 찾아오겠습니다. 식사들 하세요.